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검정시험 1급 1일 학습으로 시끄러울 요에서 떨어질 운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러울 요자는 손수 플러스 근심 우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떠들 소를 쓰면 소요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손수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손수가 변형된 제방변에 근심 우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넉넉할 요자. 넉넉할 요자는 밥식 플러스 요임금 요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요임금 때는 정치를 잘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정말 넉넉하게 삶을 살았죠. 그래서 우리가 태평성대 그러죠. 활용단을 보면 풍년풍을 쓰면 풍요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밥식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밥식 변에 요임금 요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요행요자. 요행요자는 사람인 플러스 요임금 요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임금 때처럼 또 살고 싶은 어떤 요행수를 바라는 거죠. 활용단을 보면 요행행을 쓰면 요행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사람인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사람인 변에 요임금 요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일찍 죽을 요자. 일찍 죽을 요자는 삐친별 플러스 큰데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나 일찍 죽을 요자는 상형 글자죠. 사람이 이렇게 두 팔을 벌리고 있는데 머리를 뒤로 젖힌 모양이죠. 그런 모양이니까 일찍 죽었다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활용단을 보면 꺾을 절을 쓰면 요절, 그러면 젊은 나이에 죽은 것을 말하죠. 부수는 큰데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친 별에 큰 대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뛸 용자. 뛸 용자는 발족 플러스 길용이 조합이 된 글자죠. 용이라는 음은 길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단을 보면 춤출 무를 쓰면 무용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발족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발족변에 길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연꽃 용자. 연꽃 용자는 풀초 플러스 얼굴 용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연꽃 부를 쓰면 부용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초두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초두에 얼굴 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풀알 용자. 풀알 용자는 풀초 플러스 귀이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사슴 녹을 쓰면 녹용 이럴 때 사용되죠. 이 글자는 일자 다음자로 버섯 이도 되죠. 그래서 활용단을 보면 소나무 송을 쓰면 송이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부수는 초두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초두에 귀 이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물솟을 용자. 물솟을 용자는 물수 플러스 길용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샘천을 쓰면 용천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물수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길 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솟을 용자. 솟을 용자는 조칠종 플러스 귀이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날출을 쓰면 용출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귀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조칠종에 귀 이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산구비 우자. 산구비 우자는 뇌산 플러스 긴 꼬리 원숭이 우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우라는 음은 긴 꼬리 원숭이 우자가 조합이 된 음을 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활용단을 보면 뇌산을 쓰면 산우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뇌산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뇌산에 긴 꼬리 원숭이 우자를 쓰면 됩니다. 요 긴 꼬리 원숭이 우는 우리가 훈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줄여서 원숭이 우라고 합니다. 그 다음 모퉁이 우자. 모퉁이 우자는 언덕부 플러스 긴꼬리 원숭이 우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뿔각을 쓰면 우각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언덕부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언덕부가 변형된 좌부변에 긴 꼬리 원숭이 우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염려할 우자. 염려할 우자는 범호 플러스 성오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범할 범 쓰면 우리가 우범, 우범지역, 우범지대 뭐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범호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범호에 성 오자를 쓰면 되죠. 참고적으로 요 염려할 우는 나라 이름 우라고도 하죠. 그 다음 애돌 우자. 애돌 우자는 어조사우 플러스 쉬엄쉬엄 갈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우라는 음은 어조사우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단을 보면 돌회를 쓰면 우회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쉬엄쉬엄 갈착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어조사우에 쉬엄쉬엄 갈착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붙일 우자. 붙일 우자는 진면 플러스 긴 꼬리 원숭이 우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우라는 음은 긴 꼬리 원숭이 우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단을 보면 말씀화를 쓰면 우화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진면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진면에 긴 꼬리 원숭이 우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김멜 운자. 김멜 운자는 쟁기레 플러스 이를 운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그러니까 운이라는 음은 이를 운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단을 보면 박갈경 틀기를 쓰면 경운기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쟁기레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쟁기레에 이를 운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떨어질 운자. 떨어질 운자는 언덕부 플러스 인원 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단을 보면 돌석을 쓰면 운석 이럴 때 사용되죠. 부수는 요 언덕부 부수. 쓰는 필수를 보면 언덕부가 변형된 좌부변에 인원 원자를 쓰면 됩니다. 오늘 배운 1급 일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러울요, 넉넉할요, 요행요, 일찍 죽을요, 뛸용, 연꽃용, 풀날용 또는 버섯 이자, 그다음 물소술용, 소술용, 산구비우, 모퉁이우, 염려할 우 또는 나라 이름 우, 애돌우, 붙일우, 김멜운, 떨어질 운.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여러 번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